네.
그러고 나서 이제 후보가 바뀌었다라는 게 이제 뉴스토마토 보도인데 윤한홍 의원이 경남지사가 못된 이유 알려주마.
네.
그것을 내가 갈쳐주마 라면서 윤한홍 의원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오. 이야.
어쩌면 윤한홍 의원도 지금 처음 들을 수도 있어요. <laughs> 예, 예, 명태균 씨 음성 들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윤사모는 윤한홍을 위한 윤사모입니까? 윤석열 대통령을 윤사모입니까? 경남 조직이. 그게 잘못된 거예요.
음.
자기가 대통령 후보로서, 예?
음. 음.
당내 경선을 지금 출발하고 있는 시점에 자기가 지사 나가겠다고 하면서 윤사모라고 조직이 경남에 갖춰지는데, 그러면 누가 봐도 그게 윤석열 대통령을 위한 조직입니까?
음. 네.
후보, 윤한홍을 위한 조직이 됩니까? 제가 경남에서 책임자라며. 그러니까 제가 그런 게 아니라 그건 누가 봐도 그거는 대통령 후보로 입장에서 자기 선거를 도와야지 나를 팔아서 자기가 어디 가겠다.
음.
아직 선거도 끝나지도 않았는데요.
KBS 출연해서 내가 경남지사 출마한다 떠들고.
예. 예.
예.
다 출마해서 다 나왔어요.
예, 예, 예,
MBC고 뭐고 다 나와서, 예. 간절하다.
예. 간절하다.
예. 간절하다.
경남지사가 내 꿈이다.
꿈이다. 예. 그 대통령 입장에서 뭐라 생각했겠습니까?
예.
그거는 본인이 만든 거죠.
윤한홍 스스로 만든 거다.
예.
예.
그러면 대통령 입장에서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예.
그 대통령 다 아는데.
음.
예.
그래서 박완수로 바뀐 건가요?
아니, 박완수 의원은 바뀐 게 아니라, 박완수 의원은 5호선 국회 부의장이 이주영 의원하고 경선을 했습니다.
예. 예. 음.
아주 치열하게 했습니다.
네.
예. 그래서 자기 스스로가 쟁취한 거지 박완수로 바뀐 게 아니라.
음.
그래서 윤한홍 의원이 출마가 어려워졌겠죠.
음.
왜냐하면 캠프에도 중요 역할을 했어야 되니까.
음. 음. 자, 자기 정치를 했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은 하면 안 되는. 예, 그러니까 예, 윤사모를 만들었으면 이건 윤석열을 사랑하는 시민들의 모임이냐, 윤한홍을 사랑하는 시민들의 모임이냐.
그렇죠. 음.
지금 정권이 출범해서 잘 가야 되는데 여기에서 자기 정치를 해?
음.
그리고 원조 윤핵관이야? 이러면 안 된다라고 준엄하게 꾸짖고 있습니다.
그 자기 정치라는 말도 사실 되게 기시감이 드는 게 이거 이준석 의원께서 많이 쓰던 말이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윤핵관을 지칭할 때 애초에 그 취지 자체가 자기 정치하는 사람들이라고 하면서 윤핵관을 지칭한 거예요.
음. 아.
그 이제 윤석열 대통령의 위세를 등에 업고 자기 정치한다.
음.
이 윤핵관들 나쁜 사람들이다 라고 하면서 윤핵관이라는 단어를 만든 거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똑같은 맥락에서 이해가 되는 거죠, 사실.
음. 원팀이네.
그렇게 보이네요, 계속.
<laughs> 그러니까요.
예, 계속 그렇게 보이네요.
예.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어쨌든 이 문제와 관련해서는 본인 스스로 좌초한 일인 것이지 이게 그러니까 그 윤한홍 의원이 뭐라 그래야 됩니까?
입이 방정이다 이런 얘기인 거죠, 사실. 예.
<laughs>